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어쩌면 처음 그땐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가을에 서둘러 초겨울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그대는 내게로 다가왔죠.
At 17:06 is now approaching. At 17:06.
그대의 맑은 미소.
괜찮니?
네.
다행이다. 여기다가
우와, 되고 있는 거야? 빨리 오라.
여기는 이제 짐 장비들.
저건 뭐야?
우와, 여기 뭔가
삼성
들어갈 수가 없다.
없겠네.
<laughs> 예쁘다.
우와.
와, 여기 대박이다. 여기서 찍으면 딱인데, 그치?
안 될 것 같아. 아, 냄새가 너무 심한데. 몇 분만 참으면 되니까 그냥 가.
그럴까?
아,
네, 그 라인으로 한번 좀 더 가볼까요?
그럴까? 이쪽으로?
간다.
목대 냄새밖에 안 나는데?
아니야, 나 안 돼요.
그럼 두 분이 살짝 서로 바라보는 느낌 쪽으로.
걸려요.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대 내게 말을 안 해요. 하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